이정훈입니다.
수비 위치는 이제 정상적인 위치로 돌아가 있습니다.
자, 오늘 4타수 3안타, 시즌 타율 3할 4푼 4리의 타자 이정훈입니다. 바뀐 투수의 초구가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합니다. 145.
지금 초구는 의식적으로 하나 흘려보냈어요. 지금 초구가 중요한데 적극적인 타격이 나왔어야죠.
자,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3안타 경기에 이정훈입니다. 2구째 지켜보면서 두 번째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두 번째 빠른 공도 이건 비교적 가득 차게 들어간 공은 아니잖아요.
네.
흘려보냅니다. 자, 그렇다고 봤을 때는 변화구를 머릿속에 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수도 있는 확률이 높아요.
자, 이제는 직구 아니면 변화구지만 굉장히 대처하기 어려운 카운트가 됐습니다.
빠른 공 두 개 들어갔으니까 멀리 빠져나가는 변화구를 던질 수도 있죠.
노볼 투 스트라이크 1-3 만루입니다. 하나 멀리 또다시 빠른 공 145.
이렇게 멀리 가는 공을 하나 보여주고 변화구를 갈 수도 있고, 좀 타자가 변화구 쪽에 포커스를 맞춘다 이렇게 보이면 바로 빠른 공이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제구의 불안함도 가지고 있는 투수이긴 하지만 지금 속구의 구속처럼 위력적인 공을 던지기도 하는 투수입니다.
그렇죠. 특히 지금은 카운트를 선점을 했잖아요. 중요한 공 하나하나가 들어갑니다.
1-3 만루
사인 교환이 끝났죠.
14대 14. 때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측으로 우익수가 잡아냈고 3루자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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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옵니다. 고급스럽게 역전에 성공합니다. 6.25 대첩 자이언츠가 14대 1을 15대 14로 뒤집습니다.
와, 이 경기가 역전이 됩니다. 지금 바깥쪽에 빠른 공 가다가 변화구가 몸쪽으로 반대 투구가 됐는데 정말 고급스럽게 외야 플라이, 희생 플라이 만들어주고.
자이언츠의 공격력, 이 경기를 뒤집는 믿기 힘든 장면을 연출합니다.
아,
롯데시네마.
지금 빠른 공 투심인데 지금 반대 투구가 이루어졌어요. 바깥쪽 사인이었는데 몸쪽으로 가면서 우측에 희생 플라이 만들어졌죠.
유리한 카운트를 선점했던 입장에서는 배터리가 좀 아쉬움이 남겠습니다.
그렇죠. 좀 확실한 제구가 더 필요한 충분한 여유가 있었죠.
와, 이렇게 15대 14.
자, 저는 지금 경기를 보면서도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저도 지금 이게 좀 어려운 상황인데 일단 메이저리그와 KBO 기록은 역대 최다 점수차를 극복한 현재 상황은 됐습니다.
<laughs>
아직 경기는 끝나진 않았지만 대단합니다. 타석은 정훈. 풀스윙! 오른쪽 깊숙이 날아갑니다. 워닝 트랙 잡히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됩니다. 14대 1에서 계속되는 추격, 그리고 결국에는 역전 15대 14. 이제 자이언츠가 리드를 지키는 입장으로 바뀝니다.